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스피노 매드지요.
아, 네, 스피노메드입니다.
아, 그 집에 모친인데
네.
저 전에 4년 전에 수술하고
네?
4년 전에 시술하고
4년 전이요? 네.
그래가 이제 그때 스피노메드 뭐 이래가 내 그분 그 집 카톡도 있는데
네.
넘어가고 그 4년 뒤에 또 이제 그 척추에 뭐 좀 뼈가 부러졌다 해가지고 허리가 안 좋아요 지금. 그게 이제 허리까지 같이 이제 영향을 미치는 모양이라.
아, 누가요?
아, 집에 엄마가요.
예, 어머님이 연세 어떻게 되세요?
42년생이요.
42년생이요?
예.
예, 4년 전에 골시멘트를 하셨다고요? 어떻게,
그 이제 그 뭐 가 이제 그때 이제 골시멘트가 개안았고
네.
그때 이제 내가 스피노메드 이제 그 담당자분하고 통화도 했어요.
네.
근데 왜 뭐 골시멘트하고 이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도 이제 할 일이 있으니까 이제 늙어이고 엄마는 예. 그래 이제 4년 뒤에 이제 지금 이제 얼마 전에 척추에 골절이 와가지고 그 이제는 그 잘 안 낫네요.
그러니까 이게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 노인들은 한 번 골절로 끝나지 않아요. 이게 2차 골절, 3차 골절, 4차 골절, 5차 골절, 뭐 심하면 6차, 7차까지도 오는 분들이 많고, 이제 계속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도 아마 뭐 설명을 드렸을 건데, 계속적으로 이제 착용을 하시고 생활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 이제 그 이제 두 달 전에 또 이제 시술 골시멘트 이제 또 아프다 하다 아프다 발랐고 그 두 달 됐는데 이제 뼈도 뭐 붙지도 않은 것 이제 그래가 또 다시 MRI 찍었는데 또 뭐 또 한 군데 미세한 골절이 또 있어요.
골시멘트를 하면은 충격이 더 커지기 때문에 가능성이 더 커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골시멘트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가만히 이제 그 해당 업체에 이제 이래 보니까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아마 4년 전에 <laughs> 제가 그런 설명도 다 드렸을 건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안 믿으시더라고요. 안 믿고 있다가 2차 골절, 3차 골절 오면 그때 가서 아이고 그때 저기 뭐야 할 걸 그랬다 이렇게 이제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아요. 요즘에 그 최근에 그런 전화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4년 전에 아니면 3년 전에 뭐 2년 전에 했는데 저기 스피노메드 그때도 그 하려다가 안 했다 이런 분들이 요즘 다시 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때도 설명을 다 드렸을 거예요. 이게 골다공증이 노인들이 골다공증이기 때문에 이게 좋아지는 병이 아니에요. 평생 쫓아다니는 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척추를 보호하고 사는 수밖에 없어요. 평생 이제 그렇게 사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2차 골절, 3차 골절, 4차 골절 계속 옵니다.
그렇죠.
어디세요, 지역이?
경주입니다.
예?
경주.
진주요?
경상북도 경주.
아, 경주. 지금 어떠신데요? 뭐, 보행은 좀 하세요? 어떠세요?
그 뭐 내 저 인터넷 와 우리 그 요새 인터넷 좋잖아요.
네.
본 그대로예요. 누운 게 않고 일났을 때 이제 식사할 때 식탁에 올 때 통증
예.
뭐 그거죠 뭐.
그러니까 아픈 건 어쩔 수 없는데요. 이제 보행을 좀 하시느냐, 아니면은 아직도 뭐 아프셔서 보행을 못 하시느냐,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아, 보행은 보면 돼요. 그래 이제 그 이제 우리 엄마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보행을 좀 하는데 이제 허리 너무 아파요. 그 옛날부터 뭐 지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허리 쪽에.
예.
그냥 얼마 전에 두 달 전에 그 날씨가 추워 그런지 뭐 침대에서 안 널쳤다 그런데 뭐 위에 대가 가까네 이제 골절이라. 원래 이제 허리 쪽에 계속 이제 아팠고 이런 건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래 내가 이제 아 이거는 그래 이제 본간에 옛날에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스피노메드.
그러니까요. 그때부터 이제 생활을 이제 척추를 보호하면서 생활을 하시고 그러면은 척추도 더 건강해지고,
다 바쁘고 이라 이제 그 사람 사는 게 아니겠습니까?
7년 전에 하신 분도 그분도 5번인가 골절이 됐던 분인데 이 스피노메드 하시고 나서 7년 동안 한 번도 골절 안 됐다고 이번에 새로 또 다시 교체하신 분이 있어요. 그분은 너무너무 자기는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너무 몸도 아프고 그랬을 건데 이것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세요.
예.
네. 일단은 뭐 어찌됐든 하시겠다고 하면은 예, 일단은 뭐 예약을 저희가 잡고 가야 되기 때문에 스케줄 잡고
근데 그게 무게가 얼마 됩니까?
한 900g 나갈 거예요. 예.
그 이제 노인부인데 이제 우리 엄마는 이제 덩치도 좀 있고 나이가 내 말씀하신
예, 어제도 제가 전주에 93세 어르신한테 해드려서 그분도 지금 네 번째, 다섯 번째 골절 되신 분이에요. 그분도.
그 지금은 현재는 어때요?
아니, 어제 하셨다니까? 그러니까 자기도, 그 아드님도 계속 골절되니까 이제 안 되겠다. 이걸 스피노메드 하고서 이제 보호를 하고 이제 생활을 하시라고 해야 되겠다. 이제 93세 어르신인데 아직까지도 그래도 정정하신데 계속 지금 한 달 사이에도 지금 두 번이나 골절이 된 거예요. 1년 전에 골절이 그때도 1번, 2번, 4번이 골절됐는데 최근 한 달 전에 중간에 1, 2, 4번, 중간 3번이 또 골절되고, 그래서 또 그것도 병원에서 아프다고 하셔서 골시멘트를 했는데 일주일 만에 또 12번이 그 위에 게 1, 2, 1번 위에 게 12번이 또 골절됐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 이제 그, 저는 증상이 이제 그, 이제 저 우리 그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좀 비슷하거든요. 이제 골절이 이제 처음에 골절 뒤에 4년 지나가 이제 골절이 왔는데, 그 이제 그 나도 이제 인터넷도 뒤지고 이제 다 해가 이제 또 알고 이래가 막 스피노메드 이제 제가 신청하는 건데, 그 이제 좀 그거는 맞죠? 그 말씀하신 대로 그 인터넷 보는 대로, 그죠?
네.
또 그 차고 이러면 이제 노인분들이 이제 보행도 가능하고.
좋다고 하세요. 일단 이제 척추가 이제 받쳐주니까 힘이 생기고 척추에가 막 힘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구부러지고 이게 몸이 자꾸만 이게 몸이 무거워지고 힘들어지거든요. 체력도 딸리고 그럼 척추에 힘이 없어서 막 불안한 거예요. 그러면 또 자세도 안 좋고 이러면 골절 가능성도 더 높아지고 또 넘어질 가능성도 더 높고. 그래서 스피노메드 차시면 이게 허리를 탁 받쳐주고서 이 중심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보행하기도 편하고 생활하기도 편하고 정말 좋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 이제 병원 가가지고 처음에 이제 그 입원했을 때 그 이제 그 사이즈 재가 이제 그 그런 거 틀리죠, 그죠?
네.
그 보조기 그런 업체하고는. 그러면 그 어떻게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와가지고 재가지고.
아니요. 그러니까 키하고 체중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문자를 드릴 거예요. 문자에다 답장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스케줄 잡고서 저희가 그 또 내려가야 되니까요. 일단은 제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먼저 문자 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